행복. 행복과 불행에는 외적인 원인이 없다. 그런 원인은 모두 핑계에 불과하다. 내면에서 일어나는 변화가 외부 환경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사실을 차츰 깨닫게 될 것이다. 자신이 어떻게 느끼느냐는 자기 내면에 있는 것, 자기 내면 안에서 계속 움직이는 수레바퀴와 같다. 그것을 주시하라. 그것은 너무나도 아름답다. 그것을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무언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이제 자신이 외부의 핑계들로부터 자유로워졌다는 걸 이해하게 된다. 사실 외부에서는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불과 몇 분 사이에 그대의 기분이 행복에서 불행으로 또는 그 반대로 바뀐 것뿐이다. 이것은 행복과 불행이 그대의 기분일 뿐이며 외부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는 걸 뜻한다. 이것은 삶에서 깨달아야 할 가장 기본적인 것들 가운데 하나이다. 그러면 많은 일을 이룰 수 있기 때문이다. 두 번째로 이해해야 하는 것은 기분이라는 것이 자신의 무자각에 의해 생긴다는 사실이다. 그러므로 주시를 통해 늘 깨어있으라. 행복이 있다면 그것을 주시하되 그것과 자신을 동일시하지 말라. 불행이 있으면 그저 그것을 바라보라. 그것은 마치 아침과 저녁과 같다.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고 그것을 향유하라. 저녁에 태양이 지고 어둠에 내리면 그때도 그것을 주시하고 향유하면 된다.